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한 주간 평강하고 건강하셨지요? 오늘은 에스겔 이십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을 읽겠습니다. 말씀을 이 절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선생님은 이 절까지만 읽었지만 우리 제자들은 본문 전체 이십칠 절까지를 꼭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을 살펴보다 보면 어려운 단어들이 보여지는데요. 선생님은 오늘 세 개의 단어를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삼 절에 나와 있는 비유인데요. 비유는 표현하려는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 나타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본문 말씀에 녹슨 가마가 나오는데요. 이 녹슨 가마는 죄로 가득한 이스라엘을 비유한 말입니다. 자, 두 번째 단어는 소멸입니다. 십일 절에 나와 있고요. 사라져 없어지는 상태를 나타낼 때 이르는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도피, 이십육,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 이 뜻은 도망하여 몸을 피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살펴보고 본문에 대응하면서 읽어보면 전체 말씀의 흐름과 뜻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는 말씀을 천천히 전체를 살펴보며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장은 이제까지 에스겔을 통해 예언하셨던 이스라엘의 심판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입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말씀을 생각해보면 첫 번째, 녹슨 때를 제거하라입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가마 하나를 걸고 좋은 덩이의 고기와 뼈를 넣고 무르도록 삶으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고기를 삶으며 가마 안을 살펴보니 더러운 찌꺼기와 녹이 가득 끼어 있었습니다. 더러운 가마 안의 고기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마 안 녹슨 찌꺼기를 없애기 위해 불을 뜨겁게 하고 또 나무도 더 많이 쌓아서 녹과 찌꺼기를 제거하려 하였지만 그 녹과 찌꺼기는 쉽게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끓는 가마의 비유를 에스겔에게 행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을 안전한 가마라 말하고 자신들은 가마 안 고기라고 이야기한 것에 대해 예루살렘 성은 이제 더 이상 안전한 가마가 아니고 죄의 녹슨 찌꺼기로 가득한 피 흘린 성읍이며 그로 인해 예언된 심판과 멸망이 시작된 곳임을 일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계속 살펴보다 보면 선지자의 예언 행동을 통해 녹슨 죄의 찌꺼기를 해결할 기회를 계속 하나님을 통하여 이스라엘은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은 죄를 제거하지 못하고 결국은 멸망당하는 심판을 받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죄가 하나도 없는 깨끗한 존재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죄를 짓고 스스로 그 죄를 해결할 수도 없는 여전히 어리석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과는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즉시 즉시 죄를 회개하고 늘 예수님과 붙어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볼 말씀은 내 아내가 죽으리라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내용 중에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려고 그의 아내를 먼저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를 잃더라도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슬프지만 그 슬픔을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이유를 에스겔에게 와서 물어보았어요. 그때 에스겔은 자기처럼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성소와 그리고 자녀, 나라를 모두 잃고 큰 슬픔과 고통을 받, 받게 될 거라 이야기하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슬프지만 슬픔을 표현하지 않고 묵묵히 순종하는 에스겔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또 이스라엘을 사랑하지만 그들의 죄악된 녹슨 찌꺼기를 없애기 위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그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힘들고 또 아프고 고통스러우셨을 겁니다. 이처럼 죄는 죄를 지은 그 대상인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된 사랑하는 하나님과 또 그것을 전해야 하는 그런 선지자 모두를 아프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죄를 이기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살펴볼 말씀은요. 다시 입이 열리고 다시 말씀의 시대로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칠 절의 말씀 중에 나타나 있는데요. 삼 장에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뜻으로 잠시 말을 할 수 없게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는 소식이 들려지면서 그의 입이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시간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시간과 환경, 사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코로나의 어려움으로 성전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없어 영상이나 자동차 예배를 드리는 안타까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마스크를 쓰고 손소독도 하고 발열 체크 등의 방역 기준을 철저히 지키고 안전을 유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기도하며 적극적으로 성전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기도합니다. 자, 이제 성경 퀴즈를 통하여 말씀에 대한 이해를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바이블 퀴즈! 선생님은 세 개의 문제를 준비했는데요. 자, 일 번. 양을 잡아 가마에 넣어 삶은 비유에서 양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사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의 백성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의 뜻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십육, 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안타깝게도 에스겔 아내의 죽음을 이르는 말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삼 번. 세력의 영광이요 눈의 기쁨이요 너희 마음에 아낌이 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성소입니다. 자, 이렇게 퀴즈를 통하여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자, 이제 우리 마음을 차분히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해결하고 멸망과 심판받지 않도록 예수님을 이 땅에 구원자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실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 각 사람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우리 제자들 모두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하였는가요? 각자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따라 적용할 부분은 영적인 네 가지 원리를 설명해주는 소책자 사영리라고 하죠. 사영리를 읽고 암송하고 또 그 안에 실린 영접 기도를 통해 예수님을 각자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며 말씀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을 구세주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말씀을 들으며 또 읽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담대히 전하는 참 제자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한 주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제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